안녕하세요. 진진 종이접기입니다. 오늘은 계란 홀더, 계란컵, 계란컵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계란이랑, 아, 계란을 준비하는 건 아니죠. 예, 색종이 한 장, 색종이 한 장 있으면 되겠습니다. 음, 뭐 부활절 달걀 같은 거, 이런데 이쁘게 그린 거, 뭐 그런 거 보관하면, 뭐 세워놓을 때, 세워놓을 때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이런 뭐 부활절 달걀, 얼마 전 부활절이었는데, 예, 그런 달걀들, 계란 공예 한 것들, 그런 거 이렇게 세워놓으면 좋겠죠. 이런 모습인데, 예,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색종이에 한 장 필요하고요. 예전에 음, 왕관 접기라고 한번 올려놓은 것 같기도 한데, 이렇게 반 접고요. 반 접은 걸 반을 접어줍니다. 이렇게 접었죠. 그거를 또 다시 반 접은 데를 반을 접어줘요. 네, 또 반을 접고요. 네, 이렇게 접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요것도 이게 붙어있는 쪽이에요. 붙어있는 쪽 이렇게 접고요. 다시 펼칩니다. 펼쳐서 이 사이에 손가락 넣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만들어줘요. 요것도 마찬가지로 펼쳐서 이 안에 넣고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졌죠? 그러면 요거를 뒤로 뒤로 이렇게 뒤로 접어줍니다. 요것도 마찬가지로 뒤로 접어줍니다. 네. 그러면 뒤에도 이렇고 뒤쪽도 요렇고, 예. 앞쪽도 요런, 이렇게 됐죠? 그 다음에는 요거, 요거를 가운데 쪽으로, 가운데 쪽으로 이렇게 접어줍니다. 이렇게 접었습니다. 요것도 마찬가지로 가운데 쪽으로 접어줍니다. 뒤집어서 같은 방법으로 접어줍니다. 같은 방법으로 접어줍니다. 이렇게. 요것도 마찬가지로. 예, 그러면 요런 모양이 됐죠? 그러면 요거 삼각형 요거를 위로 위로 이렇게 접어줍니다. 위로 접어줍니다. 뒤집어서 반대편도 뒤, 이렇게 접어줍니다. 예, 요런 모양이 됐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요거를 안에 손가락 넣고 잡아당기면서 예, 이렇게 눌러줍니다. 요거를 눌러주면 이제 왕관 모양이 되는데, 이렇게 요런 모양의 완성이 됐습니다. 이게 완성된 거예요. 이렇게 완성되면 이제 계란 공예한 거나 계란에 그림 그린 거, 어, 아니면 그냥 계란이라도 이런 식으로 세워놓을 수 있겠네요. 네, 이렇게 각도도 조절이 되고, 계란이 좀 작아서 계란이 좀 큰 왕계란이면 딱 맞을 것 같은데 좀 널널합니다. 네, 이렇게 웃는 계란이 완성! 네. 어, 이거 뭐 부활절 달걀 만드는 법 찾아가지고 여기다가 색, 이쁘게 색칠하면은, 색칠한 다음에 뭐 책상 위에다 올려놓고 뭐 장식하는데 사용하면 좋을 것 같은데요. 네, 그렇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네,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본, 음, 계란컵? 계란 홀더, 네, 계란컵입니다. 계란컵이 완성됐습니다. 여기까지 진진 종이접기였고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판정, 판정, 뭘 판정했다는 건지. 음.